지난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경기도 대표단과 오박 칠일간의 일정으로 미국을 방문한 뒤 귀국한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이번에는 유럽 순방길에 나섰습니다. 유럽 세일즈 외교를 위해 경기도 대표단과 지난 이십칠일 출국한 김 지사는 오늘 유럽 순방 첫 일정으로 비엔나에서 마틴 코허 오스트리아 노동경제부 장관을 만났습니다. 이날 김 지사는 코허 장관과의 회담에서 오스트리아는 많은 히든 챔피언을 가진 산업 강국이라며 오스트리아 기업의 경기도 진출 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행정 지원을 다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도에 따르면 히든 챔피언은 세계시장 점유율 일에서 삼 위인 강소기업을 말하는데 오스트리아는 히든 챔피언을 무려 백칠십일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 위입니다. 경기도에는 이미 오스트리아의 히든 챔피언이 진출해 있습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천구백사십오 년 설립된 사출성형기 전문 제조업체 엔겔입니다. 엔겔은 평택의 한국 엔겔 기계를 만들어 아시아 시장 생산기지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동탄의 플란제, 판교의 팔핑거 등도 경기도에 진출해 있는 오스트리아의 히든 챔피언들입니다. 김 지사는 이러한 히든 챔피언의 경기도 투자 유치를 확대하기 위해 회담에서 전기자동차 부품, 제약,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그리고 뷰티산업 등 네 가지 협력 분야를 제시했습니다. 김 지사는 네 가지 분야 외에도 다른 분야에서 추가 협력이 가능할 것이라면서 논의를 진전시키기 위한 양측 협의 채널을 만들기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코허 장관은 말씀하신 분야는 오스트리아에서도 부가가치가 높은 분야라면서 서로 중점 분야에 대한 관심이 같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한국은 아시아의 큰 교역국이자 오스트리아와 같이 규범을 공유하는 나라라면서 오스트리아 기업은 한국으로, 한국 기업은 오스트리아로 서로 투자하면서 비즈니스 기회를 확대하도록 하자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코허 장관은 상호 협의 채널을 만들자는 김 지사의 제안에도 적극적으로 공감을 표하면서 오스트리아와 경기도 간 비즈니스 포럼을 만들자고도 말했습니다. 한편 경기도에는 대한민국 화장품 제조업의 약 삼십칠 퍼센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에이의 파트너십이 강화되면 넓은 유럽 화장품 시장으로 도내 뷰티 기업의 진출이 더 활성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 관계자는 글로벌 대기업에게서 투자를 유치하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히든 챔피언의 성공 모델을 공유하는 것 역시 도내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라며 이는 경기도를 스타트업 천국으로 만들겠다는 김동연 지사의 비전에도 부합하는 일이라고 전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